안녕. 나는 독후감 쓰는 짹짹이 야옹이야. 내 독후감을 너희들에게 이야기해 줄게. 오늘은 삼체 2부의 5번째 이야기를 들려줄게. 레이디아스와 하인스는 동시에 동면에서 깨어났는데 그들은 그들이 동면한 지 8년밖에 지나지 않았고 그 짧은 기간 동안 기대했던 과학의 성과가 있었다는 것에 놀랐어. 하인즈는 깨어나자마자 부인 게이코가 기다리고 있는 어떤 건물로 갔는데 그 안에 들어가니 뿌연 안개 같은 것이 자욱했지. 그 안개 사이로 자그마한 사람 형체가 보였고 그게 게이코라는 걸 한눈에 알아차린 그는 한 걸음에 달려가 그녀를 와락 안았어. 게이코는 미안해 여보, 나 8년이나 늙었어. 그래도 나보다 한 살 어리잖아. 근데 내 동면 3년 후에 당신도 동면하기로 했잖아. 왜 안 했어? 우리가 동면할 동안 할 일들을 준비해 놓으려고 했는데 일이 끝나지 않았고 너무 많았어. 힘들었지? 말도 마. 당신이 동면에 들어갈 동안 차세대 슈퍼컴퓨터에 대한 연구가 진행되었지만 지자가 쳐놓은 과학의 한계 때문에 모두 수포로 돌아갔어. 그랬군. 내가 당신과 같이 있어야 했는데 소용없었을 거야. 우린 같이 8년만 낭비했겠지. 한동안 완전히 절망에 빠져있다 한 가지 황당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원시적인 방법으로 인간의 대뇌를 시뮬레이션 하기로 한 거지. 어떤 방법인데? 마이크로 프로세서 100억 개를 서로 연결시켰어. 뭐라고? 그건 인간이 지금껏 만들어낸 모든 것을 합친 양일 텐데. 그보다 많을걸? 그런데 그걸 다 연결시켰단 말이야? 응, 그래서 인간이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컴퓨터를 만들었어. 주위를 봐. 뿌연 안개 같은 것은 슈퍼컴퓨터의 holographic 모니터야. 그러며 그녀는 목에 건 작은 물건을 조작했지. 그러자 안개에서 뿜어나오는 수많은 빛들이 아까와는 다른 형태로 반짝였어. 이 반짝이는 별 하나하나가 바로 뉴런이야. 그녀는 말을 이어나갔지. 이게 전체 대뇌 구조야. 분해 영상기로 단면 300만 개를 동시에 다이내믹 스캐닝해서 시뮬레이션했어. 방금 본 홀로그램은 뉴런 사이의 거리를 40, 50배 확장한 거고. 정말 대뇌의 우주 속에 별빛 파도가 넘실거리며 쉼없이 무수한 모양의 그림을 만들어냈지. 하인스는 탄성을 터뜨리며 이게 누구의 대뇌와 연결된 거야? 바로 나야.
그리고 그 둘은 대뇌의 신경 메커니즘을 알아내기 위한 실험에 들어갔어. 그러다 우연히 단순한 명제에 답을 하는 피실험자의 대뇌를 약한 방사선으로 촬영할 때 피실험자의 사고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어 피실험자가 아무런 판단 없이 그 정보를 그대로 사실로 믿는다는 것을 발견했지. 하인즈는 이 발견을 통해 어떠한 사실을 그대로 믿게 하는 장치, 즉 멘탈 스탬프라는 것을 만들어내었고 우주군 총책임자를 찾아가 우주군의 팽배해 있는 패배주의를 없애기 위해 이를 도입하면 어떻겠냐고 제안했지만 거절당했어. 그리고 그는 PDC 면벽 프로젝트 청문회에서 멘탈 스탬프에 대해 소개하고 각국 대표들은 하인스와 게이코 박사 부부가 암흑으로 가는 문을 열었다며 인류의 사상을 통제하려는 프로젝트를 맹렬하게 반대했지. 그러나 하인스는 아무도 오지 않은 숲속에서 나무에 한쪽 다리가 깔려 피를 흘리는 청년이 과다 출혈로 죽느니 톱으로 자신의 다리를 자르고 차로가 병원으로 가서 산 이야기를 하며 지금 인류는 절대 절명의 위기에 봉착해 있고 멘탈 스탬프를 공공시설처럼 모든 이에게 개방하고 명제는 단 한 가지에만 국한될 것이라고 설명하지. 즉, 삼체 세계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라는 신념. 이 신념을 갖길 원하는 사람들만이 스스로 이 장비를 사용하여 머리에 이 신념을 주입하고 그 과정을 엄격하게 감독할 것이라고 제안해. 그러자 각국의 대표들은 하인스의 제안을 기초로 멘탈 스탬프 사용에 대한 다양한 규제 요건을 도출하고 사용 대상도 우주군에만 국한시켜. 이윽고 신념센터라고 불리는 하인스와 게이코가 운영하는 센터가 문을 열지. 처음에는 이상한 명제들, 즉 부인이 바람피지 않았다 라느니 신은 계시다라는 명제를 들고 와 그것을 주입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거부당하고 한참 후 마침내 그들이 기다리고 있던 방문객들이 찾아왔어. 그들은 우주군 장교들로 그들의 눈 속에는 우울함과 막막함이 서려 있었지. 우리는 우주군 장교입니다. 승리의 신념을 얻으러 왔습니다. 사전 준비 절차가 신속하게 진행되었어. 심사팀 10명이 신념부를 돌려가며 읽고 글자 하나하나를 검토한 후 공증서에 서명했어. 그리고 그들의 감독하에 첫 번째 지원자가 신념부를 들고 멘탈 스탬프의 스캐너 아래 앉았지. 지원자의 테이블 우측에 빨간 버튼이 있었어.
질문이 시작되었지. 이 명제의 신념을 얻길 원합니까? 같은 질문은 세 번 반복되었어. 지원자가 모두 같은 대답을 하자 스캐너 위치가 지원자의 머리 위에 고정되었지. 멘탈 스탬프의 작동 준비가 끝났습니다. 마음속으로 명제를 읽은 뒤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원자가 버튼을 누르자 버튼의 불이 녹색으로 바뀌었어. 30초 후 다시 멘탈 스탬프의 작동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 뒤 지원자가 들어가서 각각의 절차가 반복되었지. 게이코는 신념 주입을 마친 4명의 장교 눈동자가 호수처럼 잔잔해졌음을 확인했고 기분이 어떤가요? 라고 물었지. 그러자 그들은 아주 좋습니다, 박사님. 고맙습니다. 정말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후 신념을 얻으려는 우주군들의 발길이 계속 이어졌어. 일주일 만에 100명이 넘는 우주군이 멘탈 스탬프를 통해 승리의 신념을 얻었지. 하인스는 게이코에게 여보, 우리 이제 가야지. 미래로? 응, 이제 우리 할 일은 다 한 것 같아. 미래로 가서 역사를 기다려야지. 언제로 가려고? 아주 멀리 삼체 탐측기가 태양계에 돌아다니는 그때로 가려고 해. 게이코는 동면에 빠져들고 있었어. 냉기가 구석구석 그녀의 몸을 훑은 그 순간 갑자기 그동안 혼돈과 소음 속에서 그녀가 줄곧 고민해온 실마리가 분명해졌지. 게이코는 동면을 멈춰달라고 소리내고 싶었지만 이미 늦은 뒤였어. 그러며 절망에 빠진 눈빛을 하며 동면에 들어갔지. 한편 UNPDC 면벽 프로젝트 청문회에서 항성형 수소폭탄 실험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었어. 다행히 항성형 수소폭탄은 그때까지의 과학기술로 만들 수 있었지만 그것에 대한 실험은 지구에서 하려면 갱도를 깊이 파야 하는데 그 폭발력 때문에 쓰나미나 지진 등 예상 못한 큰 피해가 날 수도 있어 결국은 달의 반대편에서 해야 할 것 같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지. 하지만 레이디아즈는 그 실험을 수성에서 해야 한다고 했어. 그러나 러시아 대표는 수성의 갱도를 파는 것은 천문학적 비용이 든다고 반대하며 표면은 괜찮을 것 같다고 하자 미국 대표는 그것도 안 된다고 하며 강경하게 반대했지. 레이 디아즈는 피식 비웃으며 아무리 비용이 비싸도 자신의 계획은 모든 면벽자가 내놓은 전략 중 삼체 세계에 저항할 주요 방위 계획과 겹치니 허가해달라고 강하게 주장했던 거야.
그러자 왜 수성이냐는 질문이 나왔고 레이디아즈는 수성의 깊은 갱을 파고 지하 실험을 하려는 것은 수성의 지하에 거대한 동굴을 파서 훗날 수성 기지로 사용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어. 그는 만약 삼체 세계가 외행성과 지구를 함락시키면 수성 기지가 인류의 마지막 보류가 되어 최후의 저항을 할 수 있는 곳이 될 거라고 주장했지. 그러자 의장은 항성용 수소폭탄이 얼마나 필요하냐고 물었고 레이디아즈는 최소 100만 개가 필요하다고 했어. 참석한 각국의 대표들이 비웃었지만 그는 침착하게 이건 인류의 마지막 전쟁이요. 100만 개도 많은 것이 아니요. 난 포기하지 않겠소. 최대한 많이 만들 거요. 수성 세계에서 보이는 색깔은 검은색과 금색 두 가지뿐이었지. 검은색은 행성의 대지, 금색은 태양이었어. 레이 디아즈가 주장했던 내행성 기지의 건설 필요가 일리가 있다고 PDC가 생각했고 그 결과 수성에서 갱도를 뚫는 공사가 진행되었지만 결국 금속과 암석이 섞인 단단한 지층 때문에 원래 목표였던 갱도 깊이의 3분의 1밖에 굴착하지 못했지. 하지만 그 깊이라도 수성에서 실험을 해야 한다며 레이디아즈는 강력히 주장했고 드디어 수성의 새벽 무렵에 실험이 실시되었어. 카운트다운이 끝남과 동시에 둥근 파문이 그라운드 제로를 중심으로 점차 넓게 퍼져나갔지. 순간적으로 수성의 대지가 보드라운 실크처럼 펄럭이는 것 같았어. 그러나 잠시 후 폭발 중심이 불룩하게 솟아오르며 산봉우리가 만들어졌고 거인처럼 그 봉우리가 3,000m쯤 올라갔을 때 산 전체가 폭파하며 수만, 아니 수억 톤의 흙과 돌이 공중으로 날아올랐지. 그리고 불덩어리가 솟구치며 불꽃쇼가 벌어졌어. 핵폭발이 끝나고 10여 시간이 지난 후 관측자들은 수성에 고리가 생긴 것을 발견했지. 폭발의 충격에 수성의 하늘로 날아오른 돌들이 수많은 위성이 되어 수성 궤도로 흩어진 것이었어. 그리고 그중 일부는 수성을 완전히 벗어나 태양의 위성이 되어 희귀한 소행성들을 이루었지. 레이디아즈는 자신의 지하방에서 수성의 핵실험 상황을 보고 있었는데 그때 의장에게 전화가 와 항성형 수성폭탄의 위력에 고위 정책자들이 급격한 관심을 보이며 수소폭탄 제조에 대해 논의할 것을 요청했다는 소식을 들었어.
전화를 끊고 다시 화면을 보고 있는데 경호원의 목소리가 들렸어. 그가 상담을 예약해 놓은 정신과 의사가 찾아왔다는 거였지. 레이디아스는 무슨 헛소리야. 내가 언제 정신과 의사를 불렀다는 거야. 썩 꺼지라고 해. 그때 수화기를 통해 레이디아즈 선생님, 그러지 말고 잠시만 만나주세요. 당신이 앓고 있는 태양 공포증을 고쳐드릴게요. 레이디아즈는 면벽자로 임명된 후 태양만 보면 죽을 것 같은 공포에 시달리고 있었고 그걸 고쳐준다는 말에 그를 들여보내라고 하지. 방문객은 준수한 외모의 중년 남자였어. 레이디아즈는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소만. 그러실 수 있습니다. 제가 슈퍼맨을 닮았다고 하더군요. 자신이 정말 슈퍼맨이라고 생각하시오? 아니요. 저는 슈퍼맨이 아닙니다. 선생도 마찬가지 그렇고요. 그리고 그는 곧 이어 면벽자 마누엘 레이디아즈. 나는 당신의 파벽자입니다. 레이디아즈는 체념한 듯 고개를 끄덕였지. 파벽자가 앉아도 되겠습니까? 안 돼요. 파벽자는 너무 절망할 것 없습니다. 내가 절망했다고? 천만에. 당신에겐 신선한 공기가 필요합니다. 햇빛은 더더욱이요. 나는 이 방에 익숙해요. 지자가 보내온 영상을 통해 당신이 이곳에서 우리에 갇힌 짐승처럼 몇 시간씩 이리저리 서성이는 걸 보았죠. 프레드릭 타일러에 비하면 당신은 우수한 전략가죠. 면벽자로도 합격입니다. 저는 오랜 시간 당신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알아내려 해도 매번 미로에 빠졌죠. 그러다가 당신의 과거를 조사했고 당신이 서양의 천재 물리학자 코스모를 세 번씩 만났다는 것을 알아냈죠. 그가 이끈 팀은 삼체 위기 후 삼체 행성의 대기층에 대해 연구했고 삼체 행성의 대기층은 과거 행성의 추락으로 생겼을 것이라고 추측했죠. 그리고 삼체 항성의 불규칙한 움직임으로 인해 그 대기층은 수축했다 팽창했다고 가정했어요. 그리고 그 팀은 우주에서 행성의 추락으로 대기층이 형성된 다른 행성을 찾으려 했고 드디어 찾아냈죠. 관찰해보니 행성의 추락 후 항성 주위에 어떤 물질들이 나선형으로 흐르면서 항성을 둘러싸며 그로 인해 항성 주위가 계속 확장되고 나선형을 띠게 된다는 것을 알아냈어요.
그 연구팀이 발견한 것을 통해 제가 당신의 진정한 전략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당신은 항성형 수소폭탄 100만 개를 전부 수성에 배치해 폭파시킬 것입니다. 그러면 수성은 태양으로 추락하겠죠. 그리고 코스모 팀이 발견한 것처럼 수성이 태양의 대류층 표면을 깨뜨리면 태양 속 많은 항성 물질이 우주로 고속 분사되어 나선형 대기층이 형성될 것입니다. 그 후 그 대기층은 점점 커져 금성, 지구, 화성에 영향을 주어 이 행성들은 거대한 유성이 되어 태양으로 추락하겠죠. 지구의 어떠한 생명체도 살아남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외행성계인 목성, 심지어는 해왕성까지도 삼킬 겁니다. 그러면 태양계가 유일한 희망이었던 삼체세계도 멸망하게 되겠죠. 이것이 바로 당신의 공멸 전략입니다. 레이디아즈, 당신은 수성에 100만 개의 항성형 수소폭탄이 배치된다면 이를 빌미로 삼체 세계를 위협해 인류를 승리로 이끌 수 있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 이것이 내가 당신의 파벽자로서 조사하고 분석한 결과입니다. 당신의 의견이나 평가는 원치 않습니다. 우리 둘 다 이것이 사실임을 알고 있으니까요. 레이디아즈는 말없이 시가를 피며 듣고만 있었지. 파벽자는 흡사 학생의 시험 성적을 평가하는 교사 같은 말투로 레이디아즈 선생, 당신은 훌륭한 전략가로 제가 말했죠. 당신의 뛰어난 안목과 전략에 경의를 표합니다. 다만 당신이 첫 실험을 준비도 안 된 수성에서 할 것을 강력하게 주장한 것이 결정적 실수였죠. 그러나 당신의 전략은 스케일이 크고 절묘했습니다. 당신의 파벽자가 된 것은 제게 영광입니다. 좋소. 그럼 나도 타일러가 물었던 질문을 하겠소. 모든 게 사실이라면 어떻게 할 거요? 이거죠? 그렇소. 제 대답도 타일러의 파벽자와 같습니다. 주는 개의치 않으십니다. 레이디아즈는 허리를 젖혀 미친 듯이 웃으며 파벽자를 가리켰지. 크크 맞아. 슈퍼맨 목이 부러졌지? 아, 그걸 연기한 크리스토퍼 리브죠. 난 당신의 파벽자가 되어 충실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자신의 결말을 생각해야 할 겁니다. 먼저 죽을 사람은 당신이야! 레이디아즈는 미소를 띠며 손에 있던 시가를 파벽자의 두 눈 사이에 꽂고 그의 목을 혁대로 감아 힘껏 잡아당겼지. 그리고 미친 듯이 소리쳤어. 목을 비틀어버리겠다, 개자식. 이게 다 잘난 척하고 나댄 내 탓이야. 내가 뭐라도 되는 줄 알아?
그리고 파벽자의 머리를 바닥을 향해 미친 듯이 내리꽂았지. 파벽자의 이가 바닥에 부딪히며 큰 소리가 났고 경호원이 달려와 둘 사이를 뛰어놓았어. 광분한 레이디아즈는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며 저놈을 죽여라! 목을 매달아! 지금 당장! 이것도 계획의 일부다. 하지만 경호원들은 그의 명령을 집행하지 않았고 파벽자를 옮겼지. 파벽자는 레이디아즈의 폭력으로 부어버린 얼굴에 미소를 띠며 떠났어. PDC 면벽자 청문회에서 각국 대표자들은 파벽자가 간파한 면벽자 레이디아즈의 전략적 의도에 신빙성이 있다고 보고 그의 면벽자 신분을 박탈하고 반인륜죄로 국제재판소에 제소해야 한다고 했지. 특히 오랫동안 그를 없애고 싶었던 미국은 그가 테러리스트라고 하며 CIA 요원들을 배치시켜 그를 체포하려 했지만 레이디아스는 PDC에서 수소폭탄 100만 개를 수성에 배치하고 삼체 세계와 인류가 같이 공멸하는 계획을 발표하면 삼체인들의 반응을 알 수 없지만 지구상의 수십억 인구가 날 죽이려고 하겠죠. 그래서 나는 이미 그 상황을 대비해 조치를 취해 놓았소. 그러며 자신의 손목에 차고 있는 시계를 보여주었어. 이건 신호발사 장치요. 이 시스템의 코드명은 요람이요. 요람의 흔들림이 정지되면 아기가 깬다는. 즉, 이 장치가 수소폭탄 시스템을 향해 쉬지 않고 신호를 보내 폭발을 막는 거요. 그러다 신호가 중지되면 즉시 폭파되지. 이것은 나의 심장 박동과 연결되어 있어. 그뿐 아니라 혈압, 체온 같은 다른 생체 리듬까지도 모두 모니터링하지. 그리고 지금 수성이 아니라 우리와 아주 가까운 뉴욕 시내의 어느 곳으로 보내지고 있지. 그럼 거기서 신호가 멈추면 뭐가 터집니까? 뭔가는 터지지 않겠소? 미국 대표는 벌떡 일어나 20여 년 전 면벽 프로젝트가 시작될 때 우리는 이미 당신이 어떤 인간인지 지적했지. 그러다 평정심을 잃고 이 테러리스트, 사악하고 더러운 전쟁광, 악마, 유연히 책임지라고. 의장은 물었지. 당신의 요구사항이 뭡니까? 의장님, 여길 떠나서 내 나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미국 대표는 당장 꺼지라고 외치고 의장은 그를 위해 같이 비행기를 타고 베네수엘라로 향했지. 내가 타고 있으니 이 비행기는 안전할 거요. 그 폭탄이 설치된 곳이 어딥니까? 레이디아즈는 폭탄은 없습니다. 도망치기 위해 작은 꾀를 쓴 것뿐이죠. 의장은 긴 한숨을 토해내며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면벽자에게 폐쇄된 전략 수립의 특권을 부여한 것은 지자와 삼체 세계에 대항하기 위한 것이었소. 그런데 당신과 타일러는 그걸 이용해 인류를 자폭시키려는 계획을 세우다니. 그게 뭐가 이상한가요? 현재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가장 큰 문제는 사실 인류 자신에게서 비롯된 것이잖아요.
이윽고 비행기가 도착하자 의장은 내리지 않고 떠나고 레이 디아즈만 공항에 내렸지. 경호원들과 함께 혁명의 광장에 도착했을 때 수많은 인파들이 몰려들었어. 레이 디아즈는 "오, 나의 인민들이여." 그때 그의 인민이 던진 첫 번째 돌멩이가 그가 치켜든 왼손으로 날아와 부딪혔지. 그리고 두 번째 돌멩이는 그의 가슴을, 연이은 세 번째 돌멩이는 그의 이마를 짓이겨 그를 꼬꾸라들였어. 그리고 수많은 돌멩이가 소낙비처럼 이미 생명을 잃은 그에게 날아들었던 거야. 한 노파가 돌멩이를 던지며 "이 악마, 내가 죽이려는 모든 사람들 속에 내 손자가 있다. 네 놈이 내 손자를 죽이려 하다니." 네 명의 면벽자 중에 벌써 두 명의 면벽자 타일러와 레이 디아즈가 한 명은 자살로 또 다른 한 명은 성난 군중에게 돌에 맞아 죽는 상황은 나에게 충격으로 다가왔고 나머지 면벽자들의 운명이 걱정되기 시작했어. 또한 이 책을 읽으며 우리 모두 알고 있지만 숨기고 싶었던 현실이 인물들을 통해 적나라하게 드러나 씁쓸함을 느꼈지. 특히 인류와 지구의 가장 큰 위협은 사실 삼체 세계가 아니라 인류 자체라는 것에 공감할 수밖에 없었어. 그리고 이런 상황이 나만의 노력으로 바꿀 수 없다는 패배주의가 내 안에 팽배해 있음을 느끼며 멘탈 스탬프가 있다면 나는 어떤 것을 신념으로 내 안에 주입하고 싶은가에 대해서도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지. 아무튼 여러모로 정말 많은 생각이 들게 하는 책임에 틀림없어. 이제 어느덧 책의 후반기로 접어들고 있어. 다음번부터는 하, 암흑의 숲을 소개해 줄게. 날씨가 좀 선선해졌어. 이럴 때 정말 건강에 조심해야 한다고 그러더라고. 모두들 활기차고 건강한 하루하루를 보내길 바라며 곧 만나. 빠빠이.